훈연을 해서 나오는데 열 시간.
열 시간?
열 시간. 원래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매력이 스며드는 매력이잖아요.
어? 나잖아. 나 기억되는 여자. 그 향이 안 빠지잖아.
좀 씻으세요.
어.
<laughs> 그러니까 스며드는 매력이 가장 무섭잖아요.
스며드는 여자. 어.
이 고기는 스며들었죠.
그거 보는 재미도 있으실 거예요.
오, 야, 저 두께 봐.
예.
네.
오.
야, 진짜 그야말로 시간과 정성이네.
네.
열 시간을 익히면
보면 이게 겉이 까매요. 근데 저게 탄 게 아닙니다. 탄 게 아니에요. 소금하고 후추와 연기가 만나서 이게 전문 용어로 바크라고 해요.
마크.
바크.
바크 적어놔야 돼.
네, 바크라고 해서 비비큐 대회가 있어요.
예.
미국의 동부, 서부, 중부에서 비비큐 대회가 있는데 이 대회의 심사 기준이 첫 번째, 겉면이 저렇게 탔느냐, 검게 탄 색깔 저렇게 검은색이 됐느냐.
어. 어.
그 두 번째, 아까 두 번째 층 보셨어요. 빨간 거. 안 익은 게 아니에요.
네.
Smoke ring, smoke ring이라는데 그게 됐는가.
예.
그리고 세 번째 기준, 손으로 들었을 때 핸들링, 들었을 때 찢어지지 않는가.
아.
찢어지면 탈락. 근데 찢어질 정도로 부드러운가. 이런 대회도 있어요. 바베큐.
우리 윤아 씨 고깃집 하나 좀 차려주시면 안 돼요? 근데 차 먹으니까 저, 죄송해요. 저 나오면 안 먹을래요. 왜냐면 입맛이 없어진다.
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.
아 지금 진짜.
어, 그러면 나온 다음에 손이 안 가야.
그냥 보기만 어, 아, 진짜로 갑자기 지금 입맛이 싹.
대국민 약속이에요?
아, 그거는 또 시키겠죠, 먹으라.
어? 나와? 나와? 나온다.
눈으로 한번 먹어야지, 눈으로.
어머! 와! 어! 와!
메뉴 드릴게요.
어!
또 미국 여행 가면
야, 저거거든요.
아, 텍사스, 텍사스 느낌.
뉴욕. 야, 저거거든요.
플레이팅
야.
네.
자체도 거의 미국이에요.
바베큐마다 다르죠?
야. 저 위에 저기 지금 탄 게 아니죠, 이게?
그죠? 탄 게 아니죠?
바크, 바크.
아.
바크.
알겠습니다.
선생님, 뭐부터 먹어야지 약간
맛있다고.
어, 저희가 이제 브리스킷 같은 경우가 오래 조리되다 보니까 가장 먼저 한번 드시고 맛있게 드세요.
네네네. 잘 먹겠습니다. 먹어볼까요?
자.
아우, 너무 부드러워.
브리스킷.
네.
네, 소 양지머리.
칼도 필요 없어.
음, 너무 부드럽다.
포크로 째면 돼.
어머, 어머.
차돌양지죠, 차돌양지.
야.
네.
자, 우리 한 명씩 또 한번 먹어봅시다.
그냥 살아있네.
네.
저는 아무것도 안 찍고 처음에는 고기 본연의 맛을 우선 한번
중요해, 중요해.
좋습니다.
느껴보겠습니다.
좋습니다.
우선 눈으로 감탄, 냄새 두 번 감탄. 자,
식감이 어떨까?
진짜 소스 안 찍어도 되겠다.
먹어, 먹어. 녹나, 녹나.
씹을 게 없어.
소스 뭐야?
녹아. 어? 어디 갔어?
찰지는 소리.
녹았어?
음!
아, 그냥 그냥 쏙 들어가는구나.
회에서 이미 녹았어요.
그냥 한번 먹어볼게요. 매운 소스.
네? 저는 아까 이게 달콤한 소스라고 그랬나요? <clears throat>
또 바비큐는 또 소스가 중요하잖아요.
I'm waiting for a miracle. 내 보통뿐 나날에 Oh, would you
정말 소스도 많고 뭔가 예뻐, 또 그죠?
음.
예쁘고 다양해서 젊은 친구들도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.
맛있네, 맛있어.
너무 맛있어요.
맛있어.
너무 맛있어.
와.
얘는 놀라운 게 씹기 전에 입에 들어갈 때 놀랍죠.
숟가락에서
왜냐면 입에 들어가서 천장과 그 혀 안으로 뭉그러져.
너무 부드럽게 씹어. 잇몸으로 씹어도 될 정도로.
아.